안녕하세요. AI 덕후 크리스입니다. 오늘은 무슨 덕질을 할 거냐면 강화학습 덕질 두 번째 벨만 expectation equation과 벨만 optimality equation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일단 내용 자체는 그 서튼 책에서 챕터 3랑 챕터 4 쪽에 좀 나오는 내용이고요. 데이비드 실버 강의에서도 이제 두 번째 시리즈에 나올 거예요. 자, 벨만 expectation equation은 VS equals E expectation of reward plus gamma VS prime 이 이제 VS고요. Q 함수 같은 경우는 R 플러스 감마 Q S, A가 되는 형태가 돼요. 근데 이제 가장 이제 쉽게 이해하시는 방법에서 그림이랑 같이 이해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림이랑 같이 이해하는 걸. 이걸 한번 저랑 같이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데이비드 실버 강의에서 나온 이제 그림인데 보시면 자, 벨만, 우리 하려는 게 뭐야? 벨만 expectation equation. 그죠? 글씨 못 쓰죠? 자, 여기서 하나의 state가 있어요. 이게 state예요. 취할 수 있는 액션이 두 가지가 있어요. 액션, 액션, 그래서 state가 있고 액션 하나, 액션 둘이 있어요. 그럼 여기서의 가치가 뭐냐 하면은 이거는 V of S예요. 그죠? 그러니까 value function은 뭐예요? value function은 현재 state에서 policy phi를 따라갔을 때 얻게 되는 총 reward의 현재 가치가 바로 expected return이 V of S죠. value function. 아, 그리고 이제 value function은 강화학습에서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리고 이제 여기 이건 뭐예요? S가 있고 A를 취했어요. 그러면 이때는 Q, S, I가 되죠.
이거는 뭐예요? 이것도 value function이에요. <laughs> 근데 여기 차이가 뭐예요? 이거는 state만 있는 value function이고 이건 state action이 있는 value function이죠. 자, 이거는 state action value, state value function이라고 하고 이거는 state action value function이라고 해요. 그림 똑같이 생겼죠? 우리가 DQN에서 쓰는 게 이 Q 함수예요. 그죠? Q 함수. Q. Q-learning이랑 DQN에서 쓰는 거예요. DQN. 네, 그러면은 자, 얘랑 얘랑 상관관계가 있겠죠? 그죠? 그 액션이 일어나고 나서도 이제 또 하나의 관계가 생기는데 그때 이제 액션을 취하고 나면 어떤 state로 갈 거 아니에요? 여기서도 state S prime이라는 게 있어요. S prime이라는 state로 갔어요. 그러면 이거를 VS 해주면은 이 V prime, S prime의 상태가 이제 가치로 선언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랑 얘의 recursive한 상관관계가 나올 수 있겠죠? 그죠? Recursive. Q도 마찬가지로 얘랑 recursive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공식 한번 써보자. 자, 다른 색으로 할게요. 자, 벨만 우선은 이제 VS랑 QS를 먼저 정의를 해볼게요. V of S는 어떻게 되냐면 시그마 pi A given S Q S, A로 정의할 수가 있어요. 뭐냐면은 시그마는 액션의 총 종류죠. 여기 갈 수 있는 액션이 있고 액션 두 가지가 있는데 보면은 이 state에서 이 액션을 취할 수 있는 액션의 distribution이 파이죠. 그쵸? 이걸 policy라고 해요. Q 같은 경우에는 S에서 A라는 행동을 취했을 때 내가 얻게 되는 총 보상의 expected return을 Q S, A라고 해요. 그럼 VS랑 QS의 상관관계 있죠. QS와 같은 어떻게 돼요? Q S, A 같은 경우에는 시그마 P S S prime A 다가 R 플러스 감마 V S prime으로 표시를 할 수가 있어요. R 플러스 감마 V S prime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다음 우리가 얻게 될 보상의 합이 되는데 우리가 여기서 Q라는 A라는 액션을 취하고 나면 이때 여기서 R을 받아요. R. 그리고 여기서는 S prime을 얻죠. 그쵸?
자, 이건 뭐냐면 PSS prime A는 State Transition Probability Matrix예요. 그럼 여기서 이 S라는 state에서 액션을 취했을 때 S prime으로 갈 확률이에요. 이게 PSS prime A 이 확률이 있겠죠. 이 확률을 더해주는 거예요. 시그마적으로. 여기로 가서 얻을 확률과 여기로 가서 얻을 확률을 이제 가중평균을 해가지고 평균을 구한 거죠. 그럼 이게 이제 VS와 QSA를 정의를 한 거예요. 그 다음에는 여기다가 이걸 넣어주면은 VS와 VS prime을 상관관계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VS equals V pi A over S, 여기다가 이걸 넣어주는 거죠. 시그마 P S S prime A R 플러스 감마 VS prime 이렇게 해주면은 VS와 VS prime의 상관관계가 recursive하게 정의되죠. 마찬가지로 Q S A는 시그마 pi S S prime A R 플러스 감마 이 VS를 어떻게 해요? 이걸로 바꿔주면 되죠. 시그마, 근데 S가 아니라 S prime이죠. 그죠? S pi A prime given S prime Q S prime A prime 이렇게 해주면은 벨만 expectation equation이 나옵니다. 이게 벨만 expectation equation이에요. 아, 글씨를 못 써서 죄송합니다. 자, 벨만 expectation equation은 자, 보시면 어떤 액션을 취해주는 게 아니라 액션에 대한 distribution이 있다고 쳤을 때 각각의 가중평균을 다 줘가지고 그 넓게 넓게 다 이제 평균을 내는 방식이에요. 현재 policy에서. 근데 이제 벨만 optimality equation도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거랑은 뭐가 다르냐면 벨만 optimality equation은 파이를 이제 딱 쓴다기보다는 그냥 최고의 액션은 정해져 있다고 보고 이걸 무시하고 이걸 max A로 바꿔요. 볼게요. 두 번째, 벨만 optimality equation, 이거는 아까는 어떻게 했었죠? 네, 이렇게 갔었죠. 그쵸? 아까는 여기로 간 거랑 여기로 간 거랑 이제 가중평균을 했죠. policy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 policy가 여기는 70%, 여기는 30% 하면은 이만큼의 가치를 70% 주고 여기는 30% 줬어요. 근데 이제는 이게 최선이면 여기로만 가는 거예요. 여기 다 몰빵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 V star S는 여기서는 이제 시그마 파이가 아니라 그냥 max A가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어요. Q S, A. 간단해졌죠. 그렇죠? 마찬가지로 Q star SA는 뭘까요? Q 같은 경우는 크게 달라질 게 없어요. 시그마 P SS prime A에다가 R 플러스 감마 V star S prime, 이게 Q star가 돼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걸 또 다시 recursive 구조로 바꿔볼게요. Recursive하게 V star S는 max A Q를 이걸 바꿔줄게요. 시그마 P S S prime A R 플러스 감마 V star S prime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마찬가지로 Q star SA는 시그마 P S S prime A R 플러스 감마 V가 아니라 이걸 또 마찬가지로 Q로 V를 이것도 이거 바꿔주는 거죠. max A prime Q S prime A prime 바꿔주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recursive한 structure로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도 보면은 내가 여기서 이제 S에서 이제 최고의 A라는 걸 뽑았어요. 그럼 여기서 가는 이제 state가 있을 거 아니에요? S prime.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어떤 액션을 취한다고 해서 무조건 여기로 가진 않아요. 여기로 갈 수도 있고 여기로 갈 수도 있죠. 그래서 여기는 마찬가지로 state transition probability에 따라서 확률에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가중평균을 하게 되겠죠. 그렇죠? 이거 살아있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이제 파이, 그러니까 policy는 이제 하나로 정해진 거고 여기는 그대로 이제 남아있다. 그러니까 이 부분만 바뀌는 거라고 보시면 되죠. 그렇죠? 이 부분이 바뀐 거예요.
벨만 optimality equation이었습니다. 한 번씩 이제 수식을 정리해 보면서 암기를 해보면서, 어차피 암기를 하셔야 되는 거니까. 네. 그러면은 강화학습 덕질 두 번째 벨만 optimality equation, 벨만 expectation equation에 대해서 설명해 봤습니다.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네. 그 다음에는 dynamic programming이랑 value iteration, policy iteration을 설명해 드릴게요. 고생하셨습니다.